안녕하세요. 아, 며칠 전에 올렸던 두화라는 그 품종입니다. 어, 오늘 보니까 꽃이 약간 움직였습니다. 그런데 약간 보니까 주금색이 약간 도는 것 같습니다. 뭐 확실한 거는 뭐 개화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개화가 될라는지 참 조금 의문입니다. 주금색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. 나는 황색일 줄 알았는데 주금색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이제 하통 처리를 안 한 상태고, 이제 내년에, 아, 올게 촉수가 좋으니까 또 꽃을 달 겁니다. 그래서 꽃을 달면은 제대로 한번 하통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. 약간 붉은 기도 감돌아서 어, 바람이지만은 홍두화가 피주면은 더할 나위가 없겠습니다. 아무튼 좀 더 지켜보고 사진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귀한 난초가 하나 나왔습니다. 이, 이 밭에서 캔 난들이 제가 생강건들을 재작년인가 좀 캐갖고 이제 합식을 좀 해놓은 것들이 있는데, 그것들도 어떻게 따로 조금 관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속된 말로 하나 건진 택입니다. 산에 다니다 보면은 간혹 이렇게 나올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산을 다니는데 의외로 뭐 생각보다 조금 괜찮은 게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이런 날에는 또 기분 좋은 날 아니겠습니까? 한 며칠 있으면 개화가 될 것 같는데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또 개화가 되면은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